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드니 사람들이 점점 내 곁을 떠나는 것 같아. 젊을 땐 나를 좋아해주는 이도 많았는데, 이제는 나를 찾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하지만 반대로요, 어떤 여성들은요. 연세가 들어도 따뜻한 사람들 곁에 있고, 늘 사랑을 받고 존중을 받습니다. 나이가 무겁게 느껴질수록 오히려 더 빛이 나는 분들도 계시죠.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삶의 습관에 있습니다. 오늘은 노년에 사랑받는 여자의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아마 여러분도 아, 나도 지금부터 이렇게 살 수 있겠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습관. 자기 이야기를 짧고 따뜻하게 나눕니다. 사람들은 긴 설교보다 공감이 담긴 짧은 한마디에 더 깊이 마음을 엽니다. 예를 들어 지연 씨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늘 자기 힘들었던 이야기, 자녀 이야기, 과거의 어려움 이야기를 삼십 분 넘게 하셨습니다. 듣는 사람들은 처음엔 안쓰러워서 들어주지만 시간이 갈수록 지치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지연 씨가 방식을 바꿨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덕분에 이런 걸 배웠답니다. 짧지만 따뜻한 한마디를 덧붙였을 뿐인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오히려 더 깊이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길이가 아니라 온기입니다. 짧아도 따뜻하면 오래 기억되고 길어도 차갑다면 금세 잊혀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대화에서 상대를 지치게 하지는 않으시나요? 아니면 짧지만 힘이 되는 말을 남기고 계신가요? 두 번째 습관. 작은 일에도 고마워요를 잊지 않습니다. 노년에 사랑받는 여성들은 작은 친절에도 고마움을 크게 표현합니다. 정자 씨는 남편이 물 한 잔 가져다 줄 때도 늘 고마워요 라고 말했습니다. 손주가 휴대폰을 찾아주면 정말 고마워. 친구가 문을 열어줄 때도 고마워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말이 쌓이면 상대방의 마음속에는 따뜻한 기억이 채워집니다.
저분은 나와 함께 있을 때 늘 감사함을 표현하는구나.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고 더 곁에 있고 싶어집니다. 반대로 당연한 듯 받아들이는 사람은 금세 사랑을 잃습니다. 물 좀 갖다 줘. 당연히 해야지. 이런 태도는 상대의 마음을 서서히 멀어지게 합니다. 고마움을 표현한다는 건 단순히 예의 바름을 넘어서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 시간을 내어 주었구나. 당신이 나를 위해 힘을 써주었구나. 이걸 말로 표현하는 순간 상대는 존중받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몇 번이나 고마워요 라는 말을 하셨나요? 혹시 오늘 하루가 너무 바빠서 당연히 받아들이고 넘어간 건 아니신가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관계를 바꿔놓습니다. 세 번째 습관. 꾸밈없는 웃음을 자주 보여줍니다. 순애 씨는 외모가 특별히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늘 그녀 곁에 있고 싶어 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녀의 웃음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눈가에 맑은 미소가 번지는 모습. 그 웃음은 사람들에게 당신을 환영합니다 라는 신호가 되었고, 함께 있는 사람들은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을 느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얼굴은 주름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그 주름 속에 어떤 표정이 새겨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웃음이 새겨진 주름은 아름답습니다. 불만이 새겨진 주름은 무섭습니다. 거울을 보며 한번 웃어보세요. 그 웃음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밝히는 햇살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네 번째 습관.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현재를 즐깁니다. 노년의 대화에서 가장 흔한 패턴은 옛날에는 마리아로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추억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것만 붙잡고 있다 보면 듣는 사람은 피곤해집니다. 반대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은 활력이 넘칩니다. 정분 씨는 늘 손주 자랑만 했습니다. 그러다 사람들이 슬슬 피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최근 그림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해바라기를 그렸는데 마음이 참 편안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오히려 정분 씨의 삶이 부럽다고 했습니다. 과거에 머무는 사람은 늙어 보이고 현재를 즐기는 사람은 젊어 보입니다.
여러분은 대화 속에서 과거의 추억을 붙잡고 계신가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나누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 습관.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사랑받는 여성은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쓸모없어. 이 나이에 뭘 하겠어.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실제로 그렇게 대접받게 됩니다. 반대로 나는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여전히 배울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어. 이렇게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나이를 초월해 빛을 발합니다. 자존감은 다른 사람이 대신 세워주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걸고 계신가요? 혹시 매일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만큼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자기 이야기를 짧고 따뜻하게 나눈다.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표현한다. 꾸밈없는 웃음을 자주 보여준다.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현재를 즐긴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이 바로 나이 들어도 사랑받는 비밀입니다. 사랑은 젊어서만 받는 게 아닙니다. 노년에도 습관만 바꾼다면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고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곁에 있는 사람들이 달라지고 당신의 삶이 따뜻해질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